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올 시즌 첫 사냥을 나갑니다. 왜 이렇게 늦게 나가냐고요? 그동안 아침 온도가 육십 도 미치길 기다리고 있었죠? 내일이 첫날이고 드디어 들어갑니다. 어떤 총을 갖고 나가냐고요? 아직까지는 숲이 아주 우거졌고 사슴 보기가 상당히 힘들죠. 또 본다 하더라도 상당히 빨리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한 방에 그 자리에서 쓰러뜨릴 수 있는 총이어야 되고, 또 상황에 따라서 총으로 빨리 사슴을 찾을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저의 선택은 브라우닝 비에이알 삼오팔 윈체스터이죠. 네, 삼오팔 윈체스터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세게 때리기 때문에 사슴을 그 자리에서 쓰러뜨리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또 이 총은 밑에 오픈 사이트 있기 때문에 사슴이 나왔을 때 빨리 찾을 수 있죠. 또 한 발 이상은 필요하지 않겠지만 만약에 필요하다고 하면은 레버 액션 중에서 이거만큼 빠른 게 없습니다. 네, 내일 아침 여섯 시 반에 저는 사냥 준비가 될 거고요. 정말 첫 사슴을 잡기를 기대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일러요. 아직 옥수수들이 그대로 서 있기 때문에 사슴들이 옥수수 밭에서 안 나오고 있고요. 또 아직도 좀 덥기 때문에 사슴들이 안 움직이고 있죠. 하지만 저는 숲으로 들어갑니다. 네, 오늘 아침 좀 늦게 들어가죠. 그 이유는 평소에는 사냥 전에 그 제가 들어가는 길을 싹 다 치웠는데 올해는 좀 바빴고 또 사실 너무 더웠어요. 그래서 머시를 들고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안 들어가다가 오늘 아침에 사냥 들어가면서 머시리와 총과 백팩 메고 들어가면서 길을 치우면서 사냥 자리로 가려고 합니다. 아, 만약에 큰 나무가 쓰러져 길을 막고 있거나 뭐 그런 좀 큰일이 있다고 하면 조금 골치 아플 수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들어가 봅니다.
네, 지금은 여섯 시 사십이 분이고 사냥 준비됐습니다. 근데 저가 들어오면서 워낙 많이 소리를 내가지고 사슴들이 움직일지 모르겠어요. 네, 보신 것처럼 숲이 아직 상당히 우거지기 때문에 최고 멀리 볼 수 있는 게 한 육십 야드고 그 외에는 다 사십 야드 안팎이죠. 네, 요새는 잊어버리는 게 많아서 꼭 기억해야 될 거는 저가 나가는 길을 아예 막아놓습니다. 제 머시에르죠. 저거는 길을 막아놓으면 나갈 때 절대 잊어버리지 않겠죠. 지금은 일곱 시 삼십사 분이고 첫 다람쥐를 봤습니다. 이제 사슴들이 좀 움직이면 좋겠네요. 사슴 새끼죠. 지금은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엄마 없이 혼자 잠자려고 누웠죠. 혼자 있습니다.
네, 잠 잘 자네요. 점들이 보이죠? 지금은 여섯 시 십칠 분이고 지금 거의 한 시간 자고 있어요. 잘 자네요. 네, 저는 아홉 시까지 사냥할 건데 저 사슴이 그 전에 혼자 일어나서 가면 좋겠죠. 아실지 모르겠지만 사슴들이 놀라면은 앞다리로 다리를 찍으면서 위험하다는 냄새를 남겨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슴들이 그 냄새를 맡으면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동안은 이 자리를 피하겠죠. 그래서 아홉 시 전에 제가 일어나지 않으면 놀라지 않게 조금만 소리를 내서 그냥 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사냥은 오늘 아홉 시까지 갑니다. 왜냐면 열 시 넘어가면 온도가 칠십 도가 넘어가고 너무 더워지죠. 제가 작년에 요 나무를 잘랐죠. 청소할 수 있게. 근데 그 위에 작은 브랜치 두 개가 자라면서 제가 청소기를 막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자르려고 합니다. 다행히도 오늘 제가 접는 톱이랑 machete를 가져왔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저 안에 지금 사슴 두 마리가 있는데 암사슴들 같아요. 그런데 숲이 너무 우거져서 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안타깝네요. 아, 쉣. 조그만 수사슴이네요. 네, 지금 얼리 시즌은 불 있으면 안 됩니다.
Good thing I waited. 그래서 기다리길 잘했죠. 지금 쏠 수는 있지만은 숫사슴이라서 못 쏩니다. 네, 그냥 가게 놔둬야죠. 네, 심장은 두근두근 뛰고 온몸이 좀 떨렸죠. 아주 재밌었습니다. 네, 오늘 사냥 정말 재밌었습니다. 첫 사냥치고는 더 이상 바랄 게 없었어요. 사슴 한 마리는 제가 한 십오 분 넘게 총을 올리고 있었죠. 정말 쏠 수가 없었고 숲이 워낙 우거지고 보기 힘들었는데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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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가 왔을 때 보니까 작은 뿔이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좀 이르기 때문에 뿔에 털이 있었죠. 네, 녹용이죠. 해서 좀 보기 힘들었지만 마지막 순간 쏠 수 있었을 때 보니까 뿔이 있었기 때문에 쏠 수가 없죠. 지금은 early season은 뿔이 없는 사슴만 쏠 수 있습니다. 해서 다음에 보기로 하고 보내줬죠. 또 한 사십 야드에서 새끼 사슴 혼자 자고 있는 거 아직도 자고 있어요. <laughs> 네, 잘 아시겠지만 저는 정말 소중한 고기를 얻기 위해 사냥을 하죠. 해서 암사슴이나 중간 사이즈 사슴 보면 정말 좋아하는데 딱 한 가지, 암사슴이 점 있는 새끼 사슴과 같이 있으면 절대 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새끼들은 엄마가 필요해요. 또 엄마가 있어야지만이 이 생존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냥할 때 점박이 사슴들이 엄마랑 있으면은 그냥 보내주세요. 모르죠. 앞으로 아주 큰 ten point 숫사슴으로 다시 돌아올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카메라 몇 개 하고 저 나무 자르고 이제 오늘 사냥 끝내려고 합니다. Well, this big tree just fell this year. <coughs> 오케이. 내 카메라 앞에 있는 숲은 다 잘라야지 카메라가 움직이면 찍지는 않습니다.
네, 이제는 사냥 끝났으니까 집에 가서 제 아름다운 아내와 커피 한 잔 마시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야겠죠? 여기는 가시덩굴이 말도 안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나가면서 가시덩굴을 다 좀 잘라줘야 돼요. 네, 머셸이나 전기톱이나 뭐 칼이나 사용하실 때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병원에 있으면은 많은 분들이 이런 도구 갖고 일하다가 많이 다쳐오죠. 네, 이렇게 머셸을 사용할 때는 필요한 만큼만 살짝 밑으로 치세요. 너무나 세게 치거나 너무나 넓게 휘둘리면 까딱 잘못하면 다칩니다. See you later.